네, 반갑습니다. 이 단원 동위원소 문제고요. 일단 쭉 풀어보면 용기에 이산화탄소랑 일산화탄소를 넣어놓은 것이다. 용기에 들어있는 얘네가 차지하는 중성자수 비율 나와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내가 구해야 되는 게 전체 양성자수분의 전체 중성자수니까 일단 뭐 풀이 과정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각 기체의 몰비를 구하면 각각의 기체가 차지하는 양성자수와 중성자수 찐값을 구할 수 있는 거니까, 찐 비율을 구할 수 있는 거니까 더해서 구하겠다, 요런 생각을 할 수 있고, 혹은 전체값분의 전체값은 우리 정규 수업 중에서 평균값분의 평균값과 같다, 요런 얘기 했었습니다. 그래서 평균 중성자수와 평균 양성자수로부터 전체값의 비율을 찾는 어, 요런 풀이도 가능할 거다. 그래서 일단 쭉 보면 위의 기체는 십이, 십육, 십팔 이산화탄소니까 분자량이 사십육짜리고요. 이산화탄소 양성자수 합 이십이 외우라고 했었던 거죠. 그래서 이십이, 이십사, 사십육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밑에 일산화탄소는 십삼에 십육이니까 이십구짜리고요. 분자량은 양성자수는 육에 팔 더하면 십사짜리. 그래서 십사, 십오, 이십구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다는 거. 그래서 이것들의 존재 비를 내가 일단 먼저 찾아야 되는데, 이 문제에 주어진 건 십팔 산소가 차지하는 중성자의 비율이 다섯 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십팔 산소는 기본적으로 원자번호 팔 번이니까 중성자 열 개씩 가진 애죠. 이게 일 몰이 있다면 전체 중성자 수는 일 몰을 차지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분모 스케일을 이렇게 두 배 키워줄 수가 있다는 거.
괜찮죠? 그럼 분자도 두 배 스케일 커지면 아 결국 이 용기 안에 십육 산소가 가지는 중성자가 이십사 개면 될 건데 십육 산소는 팔에 팔에 십육이니까 팔짜리가 삼 몰 있으면 이제 전체 중성자 수 이십사를 메꿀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. 오케이, 그래서 십팔 산소가 일 몰 있을 때 십육 산소가 삼 몰 있는 그런 비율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고요. 십팔 산소는 지금 얘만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짜리가 일 몰 있어야 십팔 산소가 일 몰이 될 거예요. 그죠? 십육 산소는 총 삼 몰이 되면 될 건데 위에서 일 몰 쳤으니까 밑에서 이 몰을 메꾸면 될 거고 하나짜리가 이 몰 있어야 이를 메꿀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것들의 존재비가 일 대 이구나 라고 하는 것. 그래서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몰비를 이렇게 찾아주고 나면 전체 양성자 수는 스물두 개짜리가 일 몰 더하기 열네 개짜리가 이 몰 분의 전체 중성자 수는 스물네 개짜리가 일 몰 더하기 열다섯 개짜리가 이 몰이니까 최종적으로 오십분의 오십사에서 약분하면 이십오분의 이십칠 이렇게 답될 수 있습니다. 오케이? 두 번째 방법을 쓸 수는 있는데요. 사실 이 문제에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평균값분의 평균값을 쓴다는 건 보편적으로 위에도 이산화탄소고 밑에도 이산화탄소라서 밑에 양성자 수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맞춰지면 결국 내분을 한번 사용했을 때 평균 중성자 수가 쉽게 구해지는 그런 상황에서 활용을 하면 좋은 건데, 이 문제에서는 양성자 수도 다르기 때문에 내분을 한번 쓰고 중성자 수도 다르니까 내분을 한번 더 써야 돼요. 그래서 한번 연습은 해보겠습니다. 일단 양성자 수 가지고 평균 내보면 십사짜리랑 이십이짜리가 존재비 이 대 일이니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지점에서 평균이 나올 거고요. 어, 십사와 이십이 전체 차이는 팔 차인데 그걸 세 칸으로 쪼갰으니까 한 칸당 삼분의 팔이죠. 그래서 십사에서 한 칸 같다. 요게 이제 평균 양성자 수가 돼요. 중성자 수는 열다섯 개짜리랑 이십사 개짜리가 똑같이 존재비 이 대 일이니까 평균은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지점에서 만들어질 겁니다. 십오와 이십사 전체 차이 구 차이를 세 칸으로 쪼갰으니까 한 칸당 삼. 그래서 십오에서 한 칸 갔으니까 십팔이 된다. 요게 평균 중성자 수가 될 겁니다. 그래서 평균 양성자 수는 십사 더하기 삼분의 팔. 평균 중성자 수는 십팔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분모 정리하면 삼분의 오십, 분자는 십팔이 된다. 그래서 번분수 똑같이 계산하면 오십분의 오십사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동위원소 파트 문제를 풀 때는 전체값분의 전체값 나오면 평균값분의 평균값 써서 푸는 게 이제 보통은 쉽게 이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풀이를 많이 하는데, 항상 그렇게 쓰는 건 아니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는 그냥 전체값을 다 더한 거로부터 구하는 게 쉬울지, 어떤 상황에서는 평균값을 활용하는 게 쉬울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